올해 나는 46이다. 내가 40이 넘으면서 알게 된 사실이 하나 있다. 그것은 절대 내 인생을 남에게 끌려가지 말라는 것이다. 나는 이걸 40이 넘으면서 깨닫게 되었다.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과 만나는 것이 싫었고 남의 지시를 받으면서 내 인생을 갉아먹고 싶지는 않았다. 하지만 현실에선 선택지가 별로 없다는 것이 사실이다. 누가 이렇게 살고 싶은가? 40대의 가장이라면 아이들을 위해 참아가면서 남의 밑에서 일을 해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 않는가. 그것까지는 나는 이해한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월급의 단맛에 빠져 좀처럼 헤어나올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 회사를 마치면 미래를 위해 무엇을 배우기보다 스마트폰을 보면서 시간을 때우거나 술자리를 오랫동안 한다거나 게임을 하면서 하루 종일 힘든 일에 대한 보상을 하려고 한다. 그리고 사장 욕, 직장 상사 욕만 주야장천 해댄다. 내가 선택한 직장이 아닌가? 누굴 탓하겠는가? 하기 싫고 짜증나고 화가 나면 그 일을 그만두면 되는데 용기가 나질 않는다. 이 나이에 나를 받아줄 회사가 있을까? 이 회사를 그만두면 우리 아이들을 먹여 살릴 수 있을까? 온갖 걱정들이 나를 휘어 감싼다. 무섭다. 그러면 무엇을 해야 이 난국을 헤쳐갈 수 있을까? 그건 내가 잘하는 것, 좋아하는 것, 원하는 것에 투자해야 한다. 하루에 조금씩 조금씩 쌓아가면 된다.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그러면 책을 읽어라. 책을 읽다 보면 생각을 하게 되고 생각을 하면 찾아낸다. 어떤 책을 읽을까 모르겠다고? 그러면 시중에 나오는 책들 중에 그나마 읽기 쉬운 책을 읽어라. 그리고 책을 읽으면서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라. 하나의 예로 나는 50세 전에 경제적인 자유를 꿈꾼다고 하면 나는 이미 성공한 사람들의 책을 찾아서 읽고 그들의 행동을 그대로 따라 하려고 할 것이다. 그들이 어떤 책을 읽었고 어떤 습관을 했는지 책 속에서 전하는 그들의 노하우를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을 할 것이다. 이제 당신은 40대가 넘었다. 아직도 TV나 스마트폰, 게임 유흥 등으로 시간을 날려버릴 셈인가? 지금 당장이라도 노트를 펼쳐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적고 선언하라. 나는 이것을 이루기 위해 어떤 노력도 이겨내겠다고 말이다.
한번 흘러간 시간은 절대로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누구보다 더 체계적으로 시간을 활용해야 한다. 우리 나이 때는 말이다. 그리고 내가 이걸 했을 때 이뤄진 그날을 상상하라. 생생하게 생각하고 기뻐서 눈물이 나면 울어라. 그러면 지금의 고생은 한결 편해질 것이고 할만할 것이다. 40대 가장이여, 힘을 내라. 우리는 아직 할 수 있다.